할게요. 화이팅! 화이팅! 자, 다 너무 잘하고 계십니다. 할 수 있어요. 다들 매너도 좋으시고. Good! Good, 여유있게 좋습니다. 호흡들도 하시고. Nice.
천천히. 확실한 거.
나, 어, 까비, 까비. 오, 볼 나가버렸다. <laughs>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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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요. 자, 화이트. 네, 골킥으로 할게요. 아유, 감사합니다. 자, 가겠습니다. <coughs> 어, 압박 좋아요. 근데 아직 동점이다, 동점. 영 대 영이에요. 오! 오, good play. 오, nice play. 아, 이런 플레이 좋습니다. 오. 어, 예. 자, 예. 화이트 골킥 할게요. <coughs> 화이트 수비 nice. 오. 오, 저 돌려왔어요. Good. 마무리. 오, 가비, 가비. Good, good. 오, nice 커트. 좋아, 자, 이번에 아웃되면 키퍼 한번 교대할게요.
주고 가야 돼, 주고 가야 돼.
어, 잘 지켰어요. Nice. 아, 패스 플레이 좋아요. 어, good 수비. 오. 오, fake nice. 좋아, 좋아. 자. 오, 미끄러, 미끄러. 조심, 조심. 아, 수비고. 자, 양팀 골키퍼 한번 교대할게요. 골키퍼. 네, 바로바로 하겠습니다. 하시면 돼요. <coughs> Good, good.
좋아요. Nice. 어, good good. 이럴 때 한번 호흡들도 하시고. 자, 좋습니다. 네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자, 화이트 kick-in 또 같이 뛰면 됩니다. 자, 팀 스포츠예요. 실수할 수 있어요. 같이 만회해주면 됩니다. 어, 오, 압박 nice. 야, 까비 까비. 그래도 마무리고. 좋아. 어, trapping nice. 어, 좋아요. Good. 아, 까비 까비. 자, 화이트 kick-in. 아이고, 예. 자, blue, blue ball로 하겠습니다. 자, 자, 다 씁니다. 와, 까비 까비. 그래도 마무리고. 좋아요, 좋아요. 괜찮아요. 자, 아직 영 대 영이에요, 양팀. 오, 자, 마무리. 오, nice 마무리. 자, 양팀 키퍼 교대하시고 중앙에서 하겠습니다. 자, 일 대 영이에요, 일 대 영. 자, 하겠습니다. 자, 화이트가 한 점 앞섭니다. 시작할게요, 시작할게요. 좋아, 좋아. Good. 오. 오, 압박 nice. 오, 좋아, 좋아. 자, 골킥, 골킥. 오, nice 커트. 좋아. 아, 예, 가비, 가비. 좋아, 좋아. 화이트 kick-in. 오, 잘 돌아. 어, 예. 어, 예. 좋아, 좋아. 수비 nice, 수비 nice. Good, good. 아, 매너 좋습니다. 자, 뒤에 시작할게요. 맞아, 뒤에.
자, 화이트는 지키면 이겨요. 한 점 앞서고 있어. Blue 넣어야 동점. 아, good. 수비 nice. 이렇게 해줘야 돼. 좋습니다. 자, 오 분 남았습니다. Last 오 분. 와. 오, 살, 아, 예, 가비, 가비. 화이트, 화이트. 가비, 가비. 오, 빨라요. 저. 오! 오! <laughs> 가비. 와, 좋았는데. 자, 이제 blue 역습. Nice 커트. 자, 다시 화이트 역습. 이 대 이 대 이. 오, 연결됐어요. 마무리. 자, 오, nice 마무리. 어, 자, 양팀 키퍼 교대하시고 중앙에서 할게요. 아, 좋습니다. 자, 중앙에서 할게요. 화이팅, 화이팅! 자, 아직 시간 사 분 정도 남아있어요. Blue 넣을 수 있습니다. 따라갈 수 있어요. 화이팅, 화이팅! 오, 오, 또 커트했어요. 자, 아, 수비 nice. 어, 자, 그대로. 야, 막았어요. 아, 매너고, 매너고. 자, 끝까지. 아, 그래도 마무리 잘 노렸습니다. Go go. 어, 수비 그래도 이렇게 해줘. 책임지는 거 좋습니다. Nice play. 자, last 삼 분. 오, 전환. 어, 예. 자, blue, blue 볼, blue kick-in. 잘 돌았다. 자, 오케이, 안 나왔어요. 안 닿았어, 안 닿았어, 끝까지. 자, 어, 수비 좋아요. 어, 뺏었어요. 어, nice 수비. 자, blue kick-in. Nice. 잘 줬다. 와, 예. 자, blue side kick-in. 자, 요. 자, 이 대 일이에요. 이러면. 자, 화이트 아직 하나 쏘고 있어요. 자, 괜찮아. 키퍼 교대하겠습니다. 교대하시고 마지막 이 분 할게요. 자, 좋아, 좋아. 화이트, 화이팅! 자, 화이트는 하나 지키면 이기고 blue는 넣어야 동점. 아, 예, 매너고, 매너고. 자, 뒤에서 할게요. Nice 매너. 아, 좋습니다. 자, go go.
오, 왜? 오, 나이스 패스! <laughs> 연결됐어요. 한 번 더 끝까지. 자. 오, 화이트 수비 좋아요. 자, 끝까지 가나요? 아, 가비, 가비. 자, 라스트 일 분, 일 분. 거의 다 왔어요. <coughs> 자, 블루는 넣으면 동점. 화이트는 지키면 이겨요. 수비 good! 오, 예. <coughs> 아, 매너 좋습니다. 예. 자, 빠르게 합니다. 좋습니다. Good good. 자, 일 분, 일 분. 아직도 일 분 정도 남아있어요. 자, 레드도 준비하실게요. 자, 거의 다 왔습니다. 아, 예, 가비, 가비. 와! 어, 좋았는데. 자, 코너, 코너. <coughs> 네, 자, 화이트 뒤에서 할게요. 뒤에서. 네, 하겠습니다. 오, 커트. 오, 압박 좋아요. 아, 수비고. 자, 이번에 막공 할게요. 아웃 때문에 종료하겠습니다. 자, 한 번 더, 한 번 더. 빠르게 한 번 더. 자, 블루, 블루 맞아요. 마지막 빠르게. 한 번 더. 나이스 커트. 자. 오, 잘 돌아. 오! 오! <laughs> 나이스 마무리. 자, 쿼터 마치겠습니다.